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톺아보는 잼잼리뷰입니다. 열녀박씨 계약결혼전 이 회에서는 강태하의 할아버지 강상모가 어린 연우의 초상화를 보관하고 있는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이 초상화는 조선의 강태하가 어린 시절 만난 연우를 기억하며 보관하고 있던 그림으로, 조선 강태하는 박연우와 혼인이 정해지기 전에도 그 그림을 몰래 펼쳐보며 연우를 추억했죠. 조선 강태하에게 연우는 첫사랑이자 끝사랑이었던 것 같은데요. 연우는 호접 선생의 명성이 시들해지자 소문난 추남 광부에게 자신의 옷을 입혀 장가를 보내 호접 선생의 명성을 되찾고자 했습니다. 광부의 집에 잠입하기 위해 오월이로 변신한 연우는 그 집에서 처음으로 태하를 만났는데요. 사실 태하와 연우는 처음 만난 게 아니었죠. 연우는 기억하지 못했지만 조선 강태하는 연우와 어렸을 적의 만남을 기억하며 연우의 초상화를 오랫동안 간직하고 있을 정도로 마음 깊은 곳에 박연우를 담아두고 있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조선의 강태하는 어려서부터 잠깐 숨이 차게 뛰는 것조차 조심해야 했을 정도로 약한 신장 때문에 행동에 제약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린 연우는 어린 태하와 함께 뛰며 뛰어도 괜찮은 것 좀 보라고, 그러니 어떤 것에도 널 가두지 말라고 말합니다. 자긴 꼭 청나라든 천축국이든 갈 거고 여인이라 안 된다고 하면 더 갈 거라고 자신 있게 말했죠. 여자들은 뜻을 펼치기 어려웠던 조선시대에 그 어떤 것에도 날 가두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당차게 뛰어들겠다고 말하는 연우가 어린 강태하에게는 굉장히 인상 깊었을 거예요. 강태하는 몸이 약해서 못하는 것들이 많았을 테니까요. 그러고 보면 강태하도 지병이라는 것에서 벗어나 나비처럼 훨훨 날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연우가 조선 반가의 여인이라는 타이틀에서 벗어나 나비처럼 훨훨 날고 싶었던 것처럼요. 풍기문란한 한복을 만들었다는 이유로 쫓기는 연우를 보고 조선 강태하가 거침없이 함께 뛸 수 있었던 건 어린 연우를 만난 이후 강태하의 삶을 대하는 자세가 많이 달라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강태하는 여전히 주체적으로 살고 있는 연우를 보며 다시 한번 반할 수밖에 없었겠죠. 강상모가 보관하고 있는 어린 연우의 초상화를 누가 그렸는지 아직 극중에 등장하지는 않았지만 전 연우 초상화를 조선 강태하가 직접 그렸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초상화 안에 어린 연우가 입고 있던 한복이 어린 강태하와 처음 만난 계곡에서 입고 있던 한복과 동일하거든요. 강태하가 어린 연우를 기억하며 초상화를 그리고 그 긴 시간 동안 자신의 가치관을 바꿔준 연우를 마음속에 담고 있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한편 강상모가 조선의 강태하가 갖고 있던 어린 연우의 초상화를 간직하고 있는 것은 조선의 강태하가 강상모의 조상이기 때문이겠죠. 어린 연우의 초상화는 강상모의 집안에서 대를 물려 전해진 가보가 아닐까 싶어요.
조선에서는 박연우가 우물에 빠져 죽은 후 남편을 따라 죽은 박연우를 기리며 열녀비를 내렸습니다. 이건 원작 웹툰을 보지 않으셔도 드라마 제목이 열녀박씨 계약결혼전이니까 충분히 추측이 가능하죠. 또한 이해에 시간관리자 천명이 보던 미래의 어떤 장면에서 박연우의 이름이 새겨진 비석이 보이기도 했고요. 조선 후기 남편이 죽은 후 여자가 절개를 지킨다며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 사대부 문인들은 열녀들의 행적을 글로 남겨서 찬양을 했고 국왕은 열녀문을 내리고 그 가문에 포상을 했습니다. 즉 며느리 박연우가 죽어 열녀비를 받은 강태하의 가문은 대대손손 칭송을 받으며 잘 먹고 잘 살았다는 얘기예요. 열녀비를 받은 가문은 나라에서 세금을 면제해줬고 국가나 공공단체가 백성에게 부과하는 노역인 부역을 면제해줬어요. 또한 집안에 젊은 남자가 있으면 벼슬을 내려주기도 했고요. 또한 이 포상은 그 혜택이 후손에게까지 지속됐습니다. 즉 강상모의 집안이 재벌이 될 수 있었던 건 박연우의 죽음 이후부터 일이 술술 풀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니 열녀분을 받아 한 가문을 일으킨 박연우의 초상화를 가보로 보관하고 있는 거겠죠. 한편 강상모는 손주 며느리에게 넌센스 퀴즈를 내고 연우가 정답을 맞추자 좋아하는 다정다감하고 부드러운 할아버지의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며느리 민혜숙에게는 다소 날선 모습을 보였습니다. 민혜숙이 준비하던 브이아이피 초청 전시회를 태하에게 맡기라고 통보하며 이제까지 수고했다는 말을 했는데요. 이는 이제 에스에이치 서울은 강태하에게 맡기겠다는 말이나 마찬가지였죠. 민혜숙은 브이아이피 초청 전시회에서 선보일 화접도를 구하기 위해 부산에 직접 내려갔고 진품 확인을 지시하는 등 철저하게 전시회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강상모가 강태하에게 브이아이피 초청 전시회를 일임하라고 말한 만큼 더 이상 화접도의 진품 확인을 할 필요도 진품을 전시회에 놓을 이유도 없어졌죠. 전 왠지 민혜숙이 강태하를 엿먹이기 위해 일부러 가품인 화접도를 전시회에 둘 것 같아요. 그래서 삼 회 예고편에 등장한 대로 민혜숙이 가져온 화접도가 가품이라는 걸 찐 조선인인 박연우가 눈치채고 그걸 연우가 해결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다음 영상은 삼 회 예고편 분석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저는 다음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잼잼 리뷰였습니다.